아, 소나무 잔나비버섯은 엄청나게 크죠.
오늘 이거 제가 발견한 겁니다.
아, 그거 멋지네.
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높고 험한 산으로 버섯산행을 가는데 계곡가에 단풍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고 며칠 전 내린 비로 인해 계곡물이 많이 불어나 장화를 신었지만 물에 빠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계곡을 건넙니다. 큰 계곡을 지나 본격적으로 산을 오르는데 조그만 계곡에도 물이 흘러내리며 가파른 산을 오릅니다. 여기 참당귀 잎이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는 것이 보이며 관중잎도 단풍이 들어가고 있군요. 오늘 제일 먼저 발견한 버섯은 부러진 황철나무에 자라는 약용버섯인 황철상황버섯입니다. 진한 황금색을 띠고 있는 상황버섯이 제법 크게 자랐고 큰 것들만 골라 채취하기도 하였죠. 산을 한참을 올라 관중 사이에 뿌리채 뽑힌 죽은 나무에 잔나비 불로초가 크게 자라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여기에도 하나 있고 반대편에도 잔나비 불로초가 굉장히 큰 것이 있군요.
그 옆으로 자랐는데 나무가 넘어지면서 층층이 자라고.
원래는 하나였는데 넘어지면서 다시 이제 옆으로 자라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저 뒤에 뿌리 쪽에도 몇 개 있고요.
야, 이거 무슨 석탑 같아, 석탑. 봐봐, 이거. 와. 뒤편은, 오, 이게 지금 물을 먹어갖고 이게 굉장히 무거워.
와, 멋있네.
이게 자세히 보면 여기 한 개인데 이렇게, 여기 한 개인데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왔어요.
그렇지. 옆으로 다 난 거야.
그래갖고
나무가 넘어지면서.
나무가 넘어지면서 이렇게 넘어지면서 옆에 이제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이렇게 달린 거지.
그래, 본래 한 개인데.
제대로 달렸을 때. 예, 한 개인데 이게 아주 특이하게 이렇게 뒤에도 뭐 이렇게 막 이러졌어요.
산의 고도가 높아질수록 단풍이 곱게 물들고 있고 저 앞쪽 부러진 분비나무에 분비상황버섯과 소나무 잔나비버섯이 자라는 것을 다시 발견합니다.
아, 여기 분비나무에 상황버섯하고 소나무 잔나비 버섯하고 같이 달렸구나.
아주 딸려서
아, 여기도 있고. 아, 저 위에도 있구나. 반대편에도 있어.
반대편에 지금 많이 달렸어.
예, 분비 상황버섯 두 개 달렸고요. 자, 반대편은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 달렸죠. 나무하나에 버섯 두 가지가 잘 달리지 않는데 이 나무엔 분비 상황버섯하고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 달렸습니다.
고마워서 어떡해. 이거 여보 따먹으라는 것 같은데.
이제 우리 형님 촬영 끝나고 여기 울산에서 오신 교수님도 촬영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야, 여기 뭐 몇 수십 개가 달렸다. 어?
이쪽에도 소나무 잔나비를
아, 그리고 분비나무가 넘어지면서 벌나무라 불리는 산적목이 부러져 버렸네요. 자, 여기 사스리나무가 큰 게 넘어졌고요. 편편형 상황버섯이 자라고 있죠. 근데 두께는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다. 편편형 상황버섯이 자라고 있고, 그리고 여긴 잔나비 불로초가 몇 개 자라고 있죠. 네, 아주 보기 좋습니다. 아, 이게 가장 크군요. 자, 사다리나무 밑쪽엔 잔나비 불로초가 달리고 저 가운데부터는 편편형 상황버섯이 쭉 자라고 있습니다.
죽은 황철나무에 말굽버섯이 4개가 자라고 있는 것도 발견합니다. 말굽버섯을 보고 건너편 산으로 이동하는데 큰 바위도 많고 산도 무척 험합니다. 강원도 높은 산에서 약용버섯들을 발견하려면 이렇게 힘이 든답니다. 힘이 들어 가끔 휴식을 취할 때 하늘을 바라다 보면 단풍들과 파란 가을 하늘이 정말 아름다울 때도 있죠. 이번엔 엄청나게 큰 음나무 아래 배당귀라 불리는 지리광활이 자라고 있고 큰 가지가 갈라진 곳엔 참당귀가 자라고 있군요.
그게 엄나무야, 큰 게.
예.
아, 엄나무네.
오야, 엄청나게 크네.
뭔데?
야, 분비나무 엄청 큰 게 달렸네. 부러졌네. 와, 진짜 몇백 년 됐겠다.
야, 네 머리만 보일 정도야. 나무가 얼마나 큰지.
어휴,
야, 크다, 커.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이 나무 길이가 몇십 미터는 되는 것 같지?
형수형, 표고 엄청나게 달렸다.
어.
10월달인데.
좀 약간 좋은 건 아주 좋고, 약간 뭐 이제 녹아내리는 것도 많고.
아, 비가 와서 그럴 거야.
이 나무에 완전히, 아, 이쪽 뒤에는 엄청난데 약간 좀 녹아내리네, 야. 아, 이거 조금만 일찍 발견했으면. 이거 봐봐, 여기부터 저 위에까지. 저 뒤쪽으로도.
그래.
저 봐봐, 저 뒤에.
아, 여기도 있고.
저 위에까지.
저 위에까지 있고네요.
요 나무에도,
이런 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요 뒤에도.
네, 여기도 있고.
요 뒤에는 뭐 완전히 바글바글한데 좀 녹아내렸네.
비가 많이 와서 좀 녹아내렸지만, 상당히 괜찮아요. 아, 이건 상태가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 저 나무 끝까지 달렸죠? 자, 여기도 있고. 이쪽은 꽤 많죠. 그래도 물을 먹었지만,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여기 표고 막 올라오는 게 있고, 이런 건 아주 예쁩니다.
하, 여기 이런 거는 진짜 안타깝다. 녹아내리.
아따, 뒤다.
자, 그 나무 아래쪽은 백화고도 달렸죠.
이야, 많이 달렸다.
한 나무에 표고와 백화고가 달린 것을 보고 옆쪽에서 다시 황철 상황버섯을 볼 수 있었습니다.
와, 여기 상체상황 있는데 굉장히 크네.
아, 이 위에 것도 커.
요 뒤에도 달려있고.
황철 상황버섯이 몇 개 달렸죠. 큰 것들이. 아, 좋은 잣나무에 표고가 굉장히 많이 달렸으나, 여기도 있고, 예,
어우, 아래 나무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요. 표고가, 아, 그렇죠. 예, 엄청 예쁘게 달렸네요. 형님, 여기 표고가 순식간인데요.
아, 멋지다. 와, 이쁘게 붙었다.
놀부 형님이 발견하셨네.
이야, 진짜 예술이다.
저도 한 건 할 게 있습니다.
이야, 한 건 했다, 이거는.
아, 이건 아까 거보다 상태가 상당히 좋은데요.
네? 진짜 멋지네.
예.
아, 반대편에서 보니까 더 예쁘네요. 더 많이 보이고. 아, 표고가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
이야, 예술이다, 예술.
아, 표고 엄청나네.
와, 그 나무야.
엄청나. 어우, 대박이야, 오늘.
아유, 미끄러워.
아니, 말고 두 개는 게 그렇게 붙네.
야, 근데 이게 비가 어제 안 왔으면은 딱 좋았는데.
그래도 좋잖아.
예, 상태는 좋아요.
아, 형님 머리 뒤편에도 있습니다.
예.
와, 다 진짜 많다.
참나무 물등에는 안 달리고, 네, 위에만 이쪽 가지에 조금 더 달렸군요.
이야, 또 달렸네.
표고가.
아,
와, 크다.
예, 비만 안 왔으면은,
10월달에 표고를 이렇게 많이 보네요.
끝내주는 건데.
10월에 발생한 표고를 채취한 후 작은 계곡을 따라 옆쪽으로 이동합니다. 여기 몇 아름들이나 되는 분비나무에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 몇 수십 개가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나무 전체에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 달려있어 천천히 살펴보도록 합니다. 소나무 잔나비 버섯은 구멍장이과의 약용버섯으로 소나무에 돋는다는 뜻으로 주로 소나무나 전나무 같은 침엽수 고목 또는 살아있는 나무 위에 발생하는 다년생 버섯으로 잔나비 버섯이라 합니다. 이 버섯은 침엽수에 발생하는 버섯이지만 간혹 활엽수, 산벚나무나 자작나무에도 발생한답니다. 여기에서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 우리 몸에 얼마나 이로운 버섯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와, 이거
소나무 잔나비 버섯의 대표적인 베타글루칸 성분은 인체에서 전혀 생산하지 못하는 고분자 다당체이며 직접적인 질병을 치료하기보다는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켜 자가치료와 예방 기능이 강하며 혈액 내 과잉으로 진입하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과잉 진입한 당분의 양을 조절하는 작용이 있어 당뇨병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이에 대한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소나무 잔나비버섯은 면역성 및 항당뇨 효과가 탁월하며 베타글루칸과 폴리페놀 성분은 췌장염에 특별한 효과가 있으며 당뇨 합병증 예방 효과가 있고 췌장 세포 손상을 억제하며 당뇨로 인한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 연구 결과만 보더라도 소나무 잔나비 버섯의 대표적인 효능은 당뇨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소나무 잔나비버섯은 엄청나게 크죠. 이게 몇 단이야? 1, 2단, 2단, 3단, 4단, 5단, 6단, 7단.
와,
뒤에도 뭐, 색깔도 보면.
이것도 있고, 제가 발견한 겁니다.
오늘 장원.
이 뒤에. 이것도 있고,
아, 그거 멋지네. 돌리고 뒤로.
뒤에도.
오,
스포트라이트, 이거 벌써 세 대가 <laughs> 찍고 있다.
큰 것도 하나 더 들어봐.
오늘 산행은 식용버섯과 약용버섯을 마음껏 보고 소나무 잔나비 버섯으로 배낭을 채우고 단풍이 든 계곡 쪽으로 하산하며 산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